오늘 참가자 인터뷰 내용은요. 이 미국이 전쟁 노름을 이렇게 벌이고 있는데 마치 호응하는 것처럼 멸공 챌린지니 뭐 선제 타격이니 주적은 북한이니 이런 망언들을 쏟아내면서 남북의 평화 통일을 가로막는 세력이 있습니다. 그래서 대구에서 참가하고 계시는 우리 조석원 참가자님 연결해보고 어떻게 생각하는지 이야기 들어보려고 하는데요. 네, 잘 들리시나요?
네, 잘 들립니다.
네, 그래서 이런 적폐들의 연이은 망언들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, 우리 조석원 참가자님?
네, 일단은 좀 희화화를 좀 해야 되겠습니다. 공멸! 네, 그 멸콩 멸콩 하면서 챌린지를 지금 뭐 며칠 전부터 계속 해대고 있죠. 윤석열과 국힘당 그리고 여러 세력들이 그 멸콩은 사실은 공멸이다 이런 국민들의 이야기도 많고 사실 멸콩 챌린지라 하면서 해시태그를 써대고 있지 않습니까?
음. <laughs>
그 멸콩 챌린지를 우리나라 말로 풀이하면 멸콩 도전인데 이거는 국민과 민족에 대한 중대한 도전이 아닌가, 예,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
음.
제가 보니까 윤석열이 어제도 또다시 선제타격 뭐 하겠다.
음.
한국형 킬 체인, 아이언돔 뭐 완성하겠다. 뭐 이런 공약을 또 써제끼고 있는데 스스로 또 군알못을 좀 시인하는 것이 아닌가.
어.
미필자의 전쟁광 뚱딴지 궤변을 늘어놓고 있다.
<laughs>
예, 이런 생각이 많이 들고요. 자, 이게 군사의 군사도 모르는 소리죠. 사실은 안보라고 하면은 줄임말이지 않습니까?
음.
안전보장. 그러니까 국민의 안전보장을 해야 되는데 그러기는커녕 전면전, 전쟁 노름, 뭐 안전을 파괴하는 이런 짓을 계속하고 있습니다.
음.
사실 뭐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뭐 킬 체인이니 아이언돔이니 이런 것들 사실 허구적 상상에 불과하거든요.
음.
뭐 예를 들면 북측이 핵미사일을 남측에 쏘지도 않을 뿐더러 사실은 비대칭 전략 무기가 핵무기인데 이 특성을 하나도 모르는 그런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.
음. 음.
네, 쏘면은 전부 다 공멸하고 결국에 그것 때문에 전쟁 억지력이라는 것을 특성을 보이는 게 바로 비대칭 전략 무기 아니겠습니까?
음.
윤석열이 이런 말도 했답니다. 평화는 구호로 이루어지지 않는다. 평화는 압도적 힘의 결과다.
<laughs>
뭐 이런 얘기를 했다는데 이게 진짜 하나도 모르는 얘기죠. 비대칭 전략 무기란 것을 남측이 가지지 않는 한 절대로 압도적인 힘의 우위를 점할 수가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?
음.
결국 이 얘기는 미국에게 우리 안보를 또 그냥 내맡기겠다.
음.
이런 사대주의적 발상이 지나지 않는다.
음.
이런 생각이 들고요.
어.
예전에 그 대학생들하고 만남에서 그 삼국지 얘기하니까 뭐십니까 그거 닥터 지바고 얘기했죠.
아. <laughs>
삼국지 이런 얘기가 나옵니다. 그 손자가 썼잖아요.
충격이었습니다.
손자병법이나 이런 데 삼국지에서 최상의 승리란 싸우지 않고 이기는 것이다.
음.
예. 이런 얘기 했잖아요. 그 삼국지를 잘 몰라서 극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고요.
네네. <laughs>
그 김정은 위원장이 그 주적은 전쟁 그 자체고 미국과 남조선이 대상이 아니다 이런 발언을 했지 않습니까?
음. 네네.
근데 또 페북에다가 주적은 북한 이러면서 페북 메시지를 또 쓰지 않았습니까, 윤석열이?
하. 네.
사실 지금 제정신이 아닌 것 같아요. 지금 주적이 누군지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
주적은 그 부인 김건희 씨 아닙니까?
아, 네, 정말.
네, 부인이 아닌가?
<laughs>
주적은 그 군대 안 가신 그 국힘당 그 자체 아닌가? 뭐 이런 생각도 많이 들면서 또 주적을 제대로 모르고 있다.
<laughs>
예, 이런 생각이 다시 한번 듭니다.
음.
네, 평화! 네, 이상 마치겠습니다.
<laughs> 네, 감사합니다. 평화!